자, 오늘은 경남 고성군 고성읍 신월리에 자리하고 있는 이 차선 도로변, 자, 도로변에 접해 있는 구십 평의 토지 그리고 이십 평의 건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신월로인데요. 어, 카페라든지 식당들이 상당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 읍내하고도 가깝고요. 여기에도 지금 식당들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또 조금 더 가게 되면 더 상업 용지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남산 오토 캠핑장이 있고요.
자, 햇살 한 스푼 카페도 있고 주변에 카페나 식당 그리고 전원주택지로 상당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토지가 요건데요. 지금 여기 컨테이너 박스하고 그 옆에 토지, 그리고 자, 저기 건축물이 있죠. 자, 저것까지 포함해서 도로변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업 용도로 쓰시기 아주 적합합니다. 카페라든지 식당 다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바다입니다. 바다. 바로 여기 뒤가 바다입니다. 자, 한번 걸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바다로 맞닥뜨리게 됩니다. 자, 오늘 매물의 공부상의 현황을 설명드리면 어, 대지가 구십 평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구십 평이고요. 건축물은 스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컨테이너 박스가 있는 곳이 이제 전인지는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자막으로 제가 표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좀 생겼죠. 자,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앉아 있는 곳까지 해서 토지가 되겠고요. 자, 그 옆으로 주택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둘러봤는데요. 주택은 정비가 좀 필요합니다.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계 끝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자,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들어서게 되면 자, 이런 공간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수선은 필요합니다. 건물에. 여기는 뭐 구형 화장실 겸 뒤쪽으로 보일러실이 자리를 하고 있네요. 자, 주택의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제 이십 평이라는데 이십 평보다는 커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자, 거실 공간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넓은 방. 자, 개조를 해서 식당이나 카페 하실 분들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이제 방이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욕실이 있는 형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페인트질도 하시고 수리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로변에 접해 있고 어, 신월로에 자리하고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업 용도로 특화하실 분들에게 괜찮은 입지적 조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남 고성군 고성읍 신월리에 자리하고 있는 이 차선 도로변에 구십 평의 토지 그리고 이십 평의 건축물, 어, 오늘 매물이 되겠고요. 읍내에서 가깝고 바다 경치가 상당히 좋아서 어, 지역민들과 관광객 유입이 상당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 오토 캠핑장도 있고요. 그리고 오토 캠핑장을 지나서 가면 또 개발 호재도 있죠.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한 이 차선 도로변에 자리하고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상업 용도로 보실 분들, 카페, 식당, 그 외 다용도 상업용으로 보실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 매물은 직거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어, 주인 번호가 우측 상단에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 관련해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